값비싼 황금 소나무는 좋은 묘목과 소재로부터 출발.
확실히 다르네, 황금 소나무가. 색깔이 진짜 노랗네.
소나무를 길러 아름다운 작품, 독창적인 작품, 값좀 나가는 작품을 만들기 위해서는 좋은 소재, 좋은 묘목이 필요합니다.
황금 소나무가 비싸던데?
그동안 적송과 해송만 길러내고 있었는데 이번에 특별한 소나무, 황금 소나무를 값좀 나가는 황금 소나무로 만들어 보고자 묘목 몇 그루를 심어 봤답니다. 좋은 소재, 묘목은 어떤 것이고 이것들을 어떻게 길러낼 것이며 수형은 어떻게 잡아야 할 것인지 소나무의 습성을 정확하게 인식하고 소나무를 길러내야 할 것입니다.
뭐라고? 카피여서?
사피 여송. 뱀 껍데기 같다 소리구만. 그러니까 뱀 껍데기 같은 소나무다 이거지. 근데 뭐가 뱀 껍데기 같지? 뭐가 다른가? 아, 색깔이 다르구나. 근데 이게 뱀 껍데기인가?
소재와 묘목을 고를 때 첫째, 수형을 완성시키기 용이한가를 봐야 합니다. 곡이 있는 부분에서 가지를 받게 되어 분재 같은 수형법을 만들어내면 햇빛과 통풍 관계가 잘 되어 나무가 튼튼해지고 병충해도 거의 오지 않으며 완성된 소나무 조경수에 들어갔을 때 내적, 외적 공간의 미가 형성되어 최고의 작품성을 가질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게 이렇게 다르잖아, 색깔이. 또 완전 노랗지가 않고.
둘째, 뿌리 뻗음이 좋아야 합니다. 뿌리는 수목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입니다. 뿌리의 흐름과 뿌리의 뻗음 상태에 따라 건강한 수종, 좋은 수종이 될 수 있답니다.
셋째, 목대의 흐르는 방향이 같아야 합니다. 목대는 뿌리 흐름의 방향에 의해서 결정되어지는데 목대의 흐름에 따라서 수형이 흘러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수목의 흐름이 오른쪽으로 흘러갔으면 그대로 우측 방향으로 흘러 수형을 완성시켜야 합니다. 넷째, 가지 받을 부위에 반드시 눈이 형성되어 있어야 합니다. 수목은 눈이 잘 트는 수목이 있을 수 있고 눈이 잘 트지 않는 수목이 있을 수 있는데, 눈이 잘 트는 수목은 그리 문제가 없지만 눈이 잘 트지 않는 수목은 원하는 곳에 가지를 형성시키기가 어렵죠. 값좀 나가는 소나무를 만들려면 가지의 위치가 아주 중요하므로 필요한 부분에 가지를 형성시키는 것이 좋은 소나무가 될 수 있답니다.
이게 좀 특이하니까 값은 이게 더 많이 나가겠네요, 만약에.
글쎄요, 뭐.
그렇진 않아요?
모르겠어요. 근데 황금송보다는 야가 좀 지금 희귀성이 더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희귀성이니까.
예, 예.
그죠?
예. 야, 거기 청업에 우리 솔광이 임지원 씨가 좀 나한테 선물한 것인데,
아, 잘 키우시면 되겠다.
예, 그 양반이 나한테 신신 부탁한 것이 햇빛 하루 종일 잘 드는데 그러다 꼭 심으라고.
잘 키워야 되겠네, 이건. 예.
그래서 나도 예, 여기서, 예, 이거 뜨면은,
이거 딱 좋네, 여기. 완전히 트여갖고, 그죠? 이거는 뭐예요? 이제 잘라주는 거야?
예, 뿌리가, 예, 뿌리가 뻗어야 되니까,
아, 이게 그거니까. 확실히 이게 잎이 다르네요, 진짜. 아까 그거랑.
예, 예.
그래서 사피여송이라는 거구나. 참, 이름도 잘 지었어. 근데 아무리 봐도 뱀껍질 같지는 않긴 한데, 색깔이 그래서 그렇구만. 얼룩덜룩한 게. 잎이.
사람들 이름도 참 잘 지어요.
잘 지어요, 그죠?
예.
내가 그렇잖아. 아, 사피여송 보긴 봤는데, 이거 그래갖고 생각해서 보니까 얼룩덜룩한 게 진짜 그렇다는 생각이 들어.
흙으로 좀 더, 야가 닭벼슬 좀 작아서 닭벼슬이 안 보이는데 닭벼슬처럼 이게 잎이 그렇게 펴요.
예. 예.
잎이 올라와.
잎이, 이게.
그 이름은 들어봤어요. 개간송이라고.
마지막으로 자연스러운 곡이 형성된 것이 좋은 소재입니다. 곡은 인위적인 곡보다는 자연스러운 곡이 형성되어 있는 소재가 더욱 좋은 소재입니다. 가능하면 철사걸이를 통한 곡을 넣는 방법보다는 눈의 습성에 의한 가지를 통한 곡을 넣는 방법으로 곡을 만들어내는 것이 더 좋은 방법이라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송백류는 원하는 위치에서 가지를 받기가 상당히 어려워 철사걸이를 통하여 곡을 형성하는 방법을 많이 사용한답니다. 철사걸이로 인한 곡은 나무에 피해를 줄 수 있고 곡의 자연스러운 미가 떨어질 수 있어서 가능하면 가지의 각도를 잡을 때나 가지를 살짝 틀고자 할 때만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좋은 소재, 묘목을 구입하여 값좀 나가는 소나무가 될 때까지 직접 가꾸고 감상하게 된다면 그로 인하여 많은 지식을 습득할 수 있을 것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